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좋아, 다 덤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기꺼이 이동.
작업 끝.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연구 완료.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좋아, 다 덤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이동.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아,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좋아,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기꺼이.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기꺼이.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좋아, 바탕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예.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바탕뼈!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이동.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확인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끝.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예, 대장님.
확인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완성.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어우야, 다 담벼!
통신 개시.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작업 끝.